여기가 지금 배꼽이거든요. 여기는 배가 안 나왔고 여기로 배가 볼록하게 나왔습니다. 배뭉침이 있으면 여기가 더 막 봉긋하게 솟아올라가지고 단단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뭔가 뚫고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나고. 우주는 오른쪽에 있나 봐요. 보통 다 오른쪽에 있나? 아직 태동이나 그런 건 없는데 확실히 이제 16주 오늘이 4일차거든요. 배가 조금씩 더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칼국수입니다. 컬리에서 파는 베테랑 칼국수라는 건데 맛있어요. <laughs> 굉장히 맛있어가지고 자주 구매해서 먹는 제품이거든요. 오늘은 저 혼자 저녁을 먹는 날이라서 간단하게 칼국수를 끓여 먹을 겁니다. 저는 입술에 물집이 생겼어요. 지금 한 3일 됐나? 이틀 됐나? 그래서 물집은 이제 사라지고 얘네들이 이제 없어져야 되는데 이거 전체 다 없어지는 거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입술이 아주 새 부리처럼 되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다 끓여지면 불을 끄고 여기다가 풀어놓은 계란을 넣어줄 거예요. 고춧가루, 그 다음 들깨가루, 마지막 김 후레이크. 이렇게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오늘은 우리 유미를 미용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식탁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자, 고객님, 꼬질이 고객님, 사실 <laughs> 지금이 제일 귀엽거든요. 우리 유미는. 우리 유미의 이 꼬질함, 이 꼬질이가 진짜 너무 귀여운데 <laughs> 한번 미용을 해줘야 되겠어. 유미야, 엄마가 해주잖아. 미용실 안 가도 되잖아. 엄마, 유미 엄마, 엄마.
깜둥이. 하기 싫어. 하기 싫어. 하기 싫어. 그래도 해야 돼. 기다려, 유미 이제. 얌전히 있어야지. 유미야, 막상 하면 또 잘하잖아. 그치? 응? 막상 하면 또 잘하면서 뭐 이렇게 싫다고 그랬어? 유미. 지금 절반을 밀었습니다. 이제 반대쪽을 밀 거예요, 유미. 아니야?
손님, 어떻게 미용이랑 목욕은 좀 마음에 드셨나요? 깔끔해지셨네요. 표정은 썩 좋지 않습니다.
유미야. 미용 다 하고 분노를 표출하는 우리 유미. 유미야, 개운해? 개운하지? 항상 깃털을 짧게 잘랐는데 이번에는 소녀소녀하게 깃털을 한번 길러보려고 합니다. 유미야, 깃털 길러가지고 예쁘게 따차. 말갈량이처럼. 이렇게 홈미용은 끝났습니다. 비셀 습식 청소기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희 소파가 패브릭 소파여가지고 한번 케어를 받았거든요. 근데 저희 <laughs> 강아지 그 중에 이제 유미가 물을 마시면 항상 턱에 그 물이 엄청 흥건하게 묻어와서 여기에 다 엎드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얼룩이 진짜 많아요. 근데 한번 부를 때 금액이 얼마였지? 10만 원 이상이었던 것 같은데 꽤 금액이 비싸서 매번 부를 수도 없고, 또 우주가 태어나면은 이 소파 청소를 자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요 비셀 습식 청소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엄청 그래도 깨끗해졌어요. 저희가 엄청 꼼꼼하게 한 게 아니라 그냥 좀 대충 한번 해보자 해서 한 거였는데 이 정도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전체를 안 해가지고 살짝 이 경계선에 <laughs> 물얼룩이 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쉬는 날 추가로 한 번 더 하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만족스러운 결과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수검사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우주도 보러 가는 날이지요.
엄청 오랜만에 우주를 만나게 됐어요.
맞아. 요즘 뭔가 아무런 느낌이 없을 때도 있고, 또 배가 되게 아플 때도 있고, 허리가 아플 때도 있고, 뭔가 그런데 잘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아스피린을 끊은 지 또 일주일 돼가지고 괜찮겠죠, 우리 우주?
<laughs> 그래서 아침 먹고 가려고 오늘은 맥모닝을 시켰습니다.
빨리 먹어야 돼요.
빨리 먹고 출발을 해야 됩니다. 오늘은 편하게 추리닝 반바지 입고 남방 하나 입고 요렇게 병원을 갈 거예요. 양수검사를 해야 되니까 배가 불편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헐렁한 추리닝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병원을 다녀올 겁니다. 배는 근데 아직 이렇게 헐렁하게 옷을 입으면 막 티가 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쵸? 입술이 웃겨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애기 이마, 코, 여기가 애기 입 쪽이에요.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애기 눈, 얼굴 쪽 이제 이렇게 보면 애기 여기가 입 쪽이에요.
네. 네.
정면으로 본. 여기 밑에 여기 약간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게 애기 콧구멍 밑에서 본 아시겠어요?
네네네. 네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척추뼈 쭉 따라가면 여기가 이제 엉덩이 쪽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여기 하얗게 보이는 게 허벅지 양쪽 쭉 따라가면 애기 발, 바닥 보이세요?
오, 네. 네네네.
반대쪽 발 보이죠?
네. 네.
왠지 좀 올라오면 애기 여기 팔, 여기가 손, 반대쪽은 이렇게 해서 머리 위로 올리고 있는 거예요.
8.
여기가 팔, 손이에요, 손.
아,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다리 쭉 펴고 있죠.
네.
여기 이마, 코, 입 쪽이고 여기 다리.
네. 네.
이 사진도 드릴게요.
입술 입어보자.
응.
안 아프겠지?
아프겠지.
응?
찌르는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어?
그 뭐라 말해.
아파도 아니야, 별로 안 아플 거야. 이렇게 말해. 아프겠지? <laughs> 그게 뭐야.
잘 이겨내야지.
어이없네. 아,
아프겠지만 버텨. 참아.
어이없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양수 검사를 잘 하고 왔습니다. 양수 검사를 이제 하러 갔다 온 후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난임 병원에서 양수 검사를 했거든요. 다니고 있는 병원에서 이제 양수 검사를 했는데, 처음에는 전혀 떨리지 않았어요. 전혀 하나도 안 떨리고 그냥 그 베드에 누워서 그대로 이동을 해서 그 난자 채취실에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채취실에 들어가서 옮겨 눕지 않고 그냥 그 베드에 그대로 누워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워 있는데 되게 이제 분주하게 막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간호사 선생님들이 막 준비를 하고 계시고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누워 있는데 천장에서 엄청 시원한 바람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막 이런 거 저런 거 확인하고 이제 시작을 할 건데 바늘이 들어갈 때 그때 좀 아프다. 그때 얘기를 해줄 테니까 절대 그때는 움직이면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있었는데 그 그런 수술 패드 같은 일회용 패드 같은 거를 하반신 쪽에 이렇게 덮어주더라고요. 배만 이렇게 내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소독약을 엄청 꼼꼼하게 바르셨어요. 배 전체를. 그 바르는 순간부터 너무 추운 거예요. 그 소독약이 차갑잖아요. 저는 근데 한여름에도 몸에 막 차가운 거 닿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그 차가운 그 소독 솜이 닿는데 너무 차갑고 이렇게 축축하게 이제 배가 다 젖었어. 위에서 막 그 시원한 바람이 내려와서 이거랑 만나니까 막 갑자기 너무 추운 거예요. 진짜 소독을 다 하고 하니까 그 바람이 이제 안 나오더라고요. 천 같은 거 큰 거를 가져오셔서 이제 배 덮어드릴게요. 이래서 배에다가 이렇게 놨어요. 놨는데 그걸 이렇게 이렇게 펼치면서 갑자기 내 얼굴까지 여기까지 그냥 덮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렇게 아무것도 못 보는 거구나. 못 본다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칸막이 커튼 착 쳐서 안 <laughs> 보이는 그거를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천을 싹 덮으셔가지고 아, 그냥 아, 이런 거구나. 이제 그러고서는 아, 그냥 이렇게 꿈벅꿈벅 이제 하고 있었어. 이제 하고 있고 이제 초음파 먼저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계속 그 초음파를 보시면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툭툭툭툭 치고 이렇게 움직이다가 툭툭툭툭툭 치고 계속 이런 식으로 엄청 오래 봤어요. 그냥 이제 이걸 덮고 있으니까 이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체감상 한 5분은 본 것 같아요. 초음파를. 그게 아마 그 바늘을 꽂아야 되는 그 자리를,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아기를 조금 움직이게 하려고 계속 이렇게 툭툭툭 툭툭툭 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잘 안 움직이나 봐요. 얘가 나중엔 안 되시니까 손으로 막 <laughs> 내 배를 툭툭툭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도 그렇게 긴장이 되지는 않았는데 이 초음파를 굉장히 오래 봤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이 점점 길어지니까 막 불안한 거예요. 마음이. 왜 이렇게 초음파를 오래 보지? 또 이제 저희 선생님이 아니라 다른 선생님한테 한 거니까 제가 그 선생님에 대한 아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 선생님에 대한 뭔가 신뢰도 없는 <laughs> 상태인데 너무 초음파를 오래 보니까 아, 이 선생님 잘하시는 거 맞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아니야, 그래도 잘하시겠지 이제 그러면서 그때부터 살짝 좀 긴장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어느 순간 이제 할 때가 됐나 봐요. 근데 순간적으로 그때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머 바늘 들어 이제 뭐 이제 시작합니다 했나? 그랬는데 진짜 따끔 하잖아요. 바늘이 찌를 때 진짜 순간 딱 하면서 두두둑 두두둑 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느껴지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진짜 순식간에 배를 뚫고 들어가는 게 느껴졌어요. 따만 느끼고 끔은 느낄 새도 없어. 끔은 느낄 새도 없이 그 지방을 뚫고 들어가는 두두둑 두두둑 하는 게 진짜 그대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좀 놀랬어요. 그냥 약간 좀 뻐근한 느낌이지 뭐 엄청 심한 그런 느낌도 아니고 그냥 정말 살짝 뻐근한 느낌. 그리고 옆에 이제 다른 간호사 선생님이 그런 무슨 트레이 같은 거를 제가 이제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다가 올려놓더라고요. 트레이를 여기다가 올리더니 뭐 8cc 뭐 채취합니다 하면서 하나 둘 셋 뭐 1, 2, 3 뭐 클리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거를 계속 반복을 하는데 8cc 채취합니다 할 때 그 정말 1, 2, 3 이거 숫자 셀 때 정말 뭔가 그 여기 이제 찌른 그 부위에서 정말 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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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렇게 빠져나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 뭐 통증이나 뭐 이런 건 없는데 그냥 그 제 살 속에서 그 전해지는 그 느낌 있잖아요. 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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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좀 기분이 좀 묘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있었어. 근데 꽤 많이 채취를 하는 거예요. 주사기를 한 네다섯 개 한 것 같아요. 한 3개 할 때쯤에 그때부터 이걸 이제 덮고 있고 하니까 긴장도 하고 있고 점점 막 가슴이 막 답답해지고 막 좀 숨이 좀 잘 안 쉬어지는 것 같고 막 너무 막 답답한 거예요. 천천히 이제 호흡을 하면서 그냥 좀 참았어요. 다 끝나고 나니까 정말 또 바늘이 순식간에 쑥 빠져나가는 또 느낌이 쑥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이게 아프거나 되게 그런 건 없어. 근데 뭔가 그 몸에서 그 느껴지는 그런 것들이 평상시에 느끼지 못하는 것들이니까 그런 게 조금 그랬어요. <laughs> 그래도 그렇게 아프지는 않아서 다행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소독 그 부위 뭐 닦아주고 그러고서는 이제 마무리하고 초음파 다시 한번 보여주시더라고요. 애기 잘 있는지, 애기 여기 머리 여기 있고요, 뭐 손 여기 있고요, 뭐 심장 잘 뛰고요, 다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고 다시 이제 그냥 그대로 베드에 누워서 왔어요. 이제 와서 한 1시간 정도 휴식하고 나왔는데 1시간 동안은 좀 잤습니다. 일어나서 뭐 속 울렁거리냐, 뭐 아프냐, 그런 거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요, 괜찮아요 이제 이러고 나와서 집에를 왔습니다. 그래서 첫날은 조금 살짝 그 근육통 같은 뻐근함 통증이 있었어요. 배에 살짝 힘이 들어갈 때마다 좀 뻐근한 느낌이 들었는데 엄청 심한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그날은 휴식을 취하라고 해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서 휴식을 취했고, 그 다음날 한 일주일 정도는 무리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은 진짜 그냥 푹 쉬면서 최대한 안 걷고 그러면서 일주일 동안 좀 휴식을 좀 취했습니다. 양수검사하고 컨디션이 나쁘진 않았어요. 그냥 제 스스로 이제 조심했을 뿐이지 양수검사를 하고 나서 뭔가 몸이 안 좋아진 것 같아 막 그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생각보다는 수월했다. 근데 심리적인 공포가 굉장히 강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양수검사는 잘 하고 왔고 이제 결과를 들으러 8월 27일 날 병원에 가는데 너무 오래 남아서 중간에 한번 20주차, 20주에서 20 몇 주? 그 사이에 정밀 초음파를 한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병원 가는 때는 22주차거든요. 그래서 20주차쯤에 한번 정밀 초음파를 한번 보려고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결과가 나쁘진 않겠죠. 저희가 이 양수검사를 한 이유가 그 모자이시즘을 같이 이식을 했기 때문에 양수검사를 한 건데, 처음에 이식을 할 때 모자이시즘은 감자 배아였고 통배는 눈사람 배아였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감자 배아는 이식을 하면 그날이나 그 다음날 착상이 된다고 들었고, 근데 제가 착상혈이 나온 시기는 3일인가 4일 차에 착상혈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왠지 모자이시즘보다는 통배가 착상을 했을 때 그게 착상혈이 나오지 않았을까. 저희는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너무 처음부터 그 피검 수치도 굉장히 높게 나오고 심장도 굉장히 잘 뛰고 막 성장 속도나 이런 것도 전혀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이 너무 우주가 잘 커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할 때는 얘는 통배다, 통배다 무조건 얘는 통배일 수밖에 없다, 그냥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은 되긴 하지만 무사히 통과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